축복합니다. 그 다음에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여러분들이 터득해야 돼요. 각자 각자마다요, 하나님 일하는 방법이 달라. 저는 개인적으로 이래요. 뭔가 도전이 오면 저에게는 꼭 금식이나 작정기도, 예배 이런 것으로 저에게 사인을 줘요. 제 친구는 그러면 저는 이제 금식하거나 뭐 이렇게 해요. 제 친구는 꼭 몸이 아파요. 아파가지고 막 죽을 만큼 아팠다가 몸으로 때우더라고. 거기는 죽을 만큼 아팠다가 일어나요. 그럼 그 다음 단계 레벨로 툭 올라가더라고. 그러니까 하나님이 각자 각자마다 일하시는 방법이 달라. 일하시는 방법. 아, 이 사람은 어떻게 일하지? 그걸 여러분들이 스스로 아, 하나님은 나에게 이렇게 일하시더라. 그러니까 저에게는 도전을 주셔요. 문제를 주셔요. 이런 도전을 주고 문제를 주심으로 거기에서 저는 기질상 어느 날 기도하는데 제가 이랬죠. 아버지, 저를 도대체 뭘 보고 쓰신대요? 이렇게 물었어. 여러분들도 물어봐봐. 어떤 사람은 싸움을 잘해서 쓴다 그러더라고. 어떤 사람은, 예, 그것도 중요해요. 저도 이제 그 얘기 듣고 간증 그거 듣고, 아, 주님, 저는 하나님 뭘 보고 쓰신대요? 이렇게 기도를 했더니, 아, 저는요, 그냥 밀어붙이는 거. 그러니까 무조건 저는 밀어붙이는 사람이에요. 너는 밀어붙이는 그 추진력, 이거를 보고 내가 너를 쓴다. 그러면서 너는 엉겅퀴다. 너는 공이다. 이러시더라고. 엉겅퀴는 여러분 발로 밟아야 돼. 밟으면 여러분 엉겅퀴는 뿌리가 쫙 퍼져가지고 순식간에 번져버려. 보리처럼. 보리도 봄 되면 밟아줘야지 뿌리가 내려서 번지거든. 엉겅퀴도 여러분 밟아주면 쫙 퍼져나가요. 그 다음에 공은 여러분 높이 튀어오르게 하는 방법은 간단해. 어떻게 해야 돼? 공을 세게 때려야 돼. 살살 때리면 공은 튀어오르지 않아. 그 다음에 공이 또 튀어오르려면은 바닥을 쳐야 돼. 바닥을 치지 않으면은 공은 튀어오르지 않아. 너는 공이다 이러시더라고. 그래서 저는 그 말씀이 엄청 좋은 건 줄 알았어. 20대 때 그렇게 이제 막 아버지 나는 왜 쓰신대요? 막 이렇게 막 물을 때였으니까 오, 너는 엉겅퀴다. 아, 나는 생명력이 엄청 강하구나. 난 이렇게 해석했어. 그리고 와, 공이야. 아이고 잘 튀는구나. 뭐 이렇게만. 어머나 세월이 갈수록 갈수록 그 말씀이 너무나 심오하게 들려지기 시작했어. 깨달아지는 거야. 엄청 밟혀야 되겠구나. 이렇게 이제 깨달아지면서 그 다음에 와, 나를 친다, 또 친다, 또 치는구나, 바닥을 또 치는구나. 이제 이렇게. 근데 그럴 때 제가 뭘 발견했는가 하면 부성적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한 거예요.
바닥을 쳤을 때 나를 죽이려는 것이 아니더라고. 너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야. 평안이야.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기 위함이야. 바닥을 쳐서 엎어졌단 말이죠. 엎어진 그 자리에 여러분 다이아몬드 광맥이 있더라니까. 할렐루야. 금강이 있더라고. 그래서 저는 여러분 아버지의 사랑, 부성적 하나님의 사랑을 압니다. 때리면서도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사랑, 우리에게 뭔가 주기 위해서 우리를 낮추시는 하나님의 이 사랑, 이 사랑을 저는 압니다. 할렐루야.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